지금 이 영상을 클릭한 당신, 혹시 마음 한켠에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까? 이젠 나이가 있으니까. 아닙니다. 그건 완전히 틀렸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남성 혈류 기능이 끝난 것도 활력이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사라진 게 아니라 잠들어 있었을 뿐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잠든 기능을 깨우는데 특별한 약이나 주사, 수술이 필요 없다는 점입니다. 단 1분, 몸이 다시 반응하기 시작하는데 필요한 시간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남성 건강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다시는 안 될 줄 알았습니다 라는 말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틀렸다는 장면도 수없이 봐왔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무렵 당신은 왜 혈류 흐름이 막혔는지, 왜 활력이 약해졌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폭발적으로 살아나는지 명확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희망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짜 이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수많은 남성분들의 몸을 직접 살펴보고 혈류를 관찰하며 예전 같지 않은 활력의 과정을 지켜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꺼냅니다. 왜냐하면 이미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곳이 아무런 약 없이 다시 살아나는 장면을 저는 실제로 수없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드릴 이야기는 어떻게 하는가가 아닙니다. 먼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단 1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던 아주 평범한 행동 하나로 혈관이 다시 열리고 아래쪽으로 혈액이 몰리기 시작하며 아, 아직 살아있구나라는 느낌이 몸에서 먼저 튀어나오는 순간이 옵니다. 이건 상상이 아닙니다. 이건 몸의 반응입니다. 설명보다 먼저 느낌이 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은 이 시점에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나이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젊었을 때랑은 다른 몸이잖아. 여기서부터 모두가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아닙니다. 망가진 것도 아닙니다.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단지 혈류 신호가 꺼져 있을 뿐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몸은 혈액을 보낼 능력을 잃는 게 아니라 혈액을 보내라는 신호를 잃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있는데 몸이 반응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자극은 있는데 활력이 따라오지 않는 겁니다. 이 신호의 이름은 하나입니다. 바로 혈류 활성 신호입니다. 젊을 때는 조금만 자극이 와도 이 신호가 즉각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혈관이 활짝 열리고 중요한 부위로 혈액이 폭발적으로 밀려 들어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신호가 점점 둔해집니다. 그래서 혈관은 닫혀 있고 중요한 부위는 늘 준비가 늦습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신호는 특별한 약으로만 켜지는 게 아닙니다. 몸은 원래부터 특정 자극이 오면 이 신호를 스스로 다시 켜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 자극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운동도 아닙니다. 훈련도 아닙니다. 대단한 기술도 아닙니다. 단 1분, 입에서 시작되는 아주 원초적인 의식입니다. 이걸 의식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생각 없이 삼키는 행위가 아니라 몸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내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시 혈액을 보내도 된다. 이제 다시 반응해도 된다. 이제 다시 살아나도 된다. 이 신호가 들어가는 순간 몸은 늦지 않습니다. 몸은 기억합니다. 혈관은 기억합니다. 당신이 잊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1분이 습관이 되기 시작하면 남성들은 공통된 말을 합니다. 아침이 달라졌습니다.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자신감이 다시 돌아옵니다. 이건 단순한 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체성의 회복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보여드릴 것은 이 1분을 당신의 몸이 절대 잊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정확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남성들은 알게 될 겁니다. 당신의 몸은 끝난 적이 없었다는 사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60초는 정보가 아니라 실행입니다. 아는 순간 효과가 생기는 게 아니라 지금 이대로 했을 때만 몸이 반응합니다. 먼저 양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을 필요 없습니다. 호두는 반 개에서 한 개, 아몬드는 두 알이면 충분합니다. 더 먹는다고 더 강해지지 않습니다. 이건 자극이 아니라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장소는 중요합니다. TV 앞, 식탁, 운전 중 아닙니다. 혼자 방해받지 않는 자리여야 합니다. 앉아서 등을 기대고 지금부터 1분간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각오로 시작하십시오. 이 순간부터 몸은 이미 준비를 시작합니다. 이제 입에 넣습니다. 그리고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씹는 속도는 평소의 절반입니다. 이를 부딪히는 게 아니라 눌러서 으깨듯이 씹으십시오. 처음엔 단단하지만 20초쯤 지나면 기름이 나오고 질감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침이 달라집니다. 바로 이 순간 혈관을 여는 신호가 입에서 시작됩니다. 시간은 정확히 60초. 시계를 보지 마십시오. 리듬으로 가십시오. 하나 둘 세는 게 아니라 씹을 때마다 몸 안쪽을 느끼는 겁니다. 아랫배가 따뜻해지고 허리 아래가 묘하게 살아나는 느낌. 이걸 놓치지 마십시오. 30초가 지나면 작은 변화가 옵니다. 숨이 깊어집니다. 이건 의식이 아니라 반응입니다. 이때 호흡을 맞추십시오. 코로 4초 들이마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 6초 내쉬는 겁니다. 이 호흡이 혈류에 마지막 불을 붙입니다. 60초가 끝나면 바로 삼키지 마십시오. 물 한 모금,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천천히 넘기십시오. 지금 이 물은 영양을 옮기는 게 아니라 열린 혈관을 따라 아래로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당장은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혹은 내일 아침 몸이 먼저 압니다. 그 감각이 스치듯 지나간다면 그건 시작이 아니라 몸이 신호를 다시 잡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때 깨닫게 됩니다. 문제가 끝난 게 아니라 잠들어 있었을 뿐이었다는 걸. 몸은 아직 기억하고 있었고 당신이 그 신호를 다시 줬을 뿐이라는 걸 말입니다. 그때부터 변화는 조용하게 시작됩니다. 대단한 사건처럼 터지지 않습니다. 아주 사소한 감각 하나로 먼저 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무겁게 눌러 앉아 있지 않습니다. 기상 알람이 울리기 전부터 중요한 부위가 먼저 깨어 있는 날이 생깁니다. 기분 탓인가? 처음엔 그렇게 넘깁니다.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비슷합니다. 예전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예전엔 느끼지 못했던 반응의 순서가 달라졌다는 걸 알게 됩니다. 손을 댔을 때, 생각이 스쳤을 때 혈액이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이 분명해집니다. 예전엔 아무 일도 없던 자극에 이제는 즉각적인 반응이 돌아옵니다. 이 변화는 숫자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길이, 각도, 지속시간보다 더 먼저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활력보다 앞서는 생생한 기운, 죽어있던 조직 안으로 혈액이 다시 밀려 들어오는 감각입니다. 눈빛도 달라집니다. 거울 속 얼굴이 조금 또렷해지고 허리가 무의식적으로 펴집니다. 걸을 때 발걸음이 빨라지고 숨이 깊어집니다. 무엇보다 달라지는 건 기대입니다. 더 이상 오늘 밤을 피하지 않습니다. 몸이 배신할까봐 걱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오늘은 어떨까? 라는 오래 살았던 감각이 돌아옵니다.
이건 기능의 문제가 아닙니다. 존재감의 회복입니다. 남자로서의 반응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확신. 그 확신이 몸 전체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아직 완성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한때 막혀있던 길이 완전히 열렸다고 말하긴 이르지만 다시는 길을 잃지 않을 방향은 분명해졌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해주면 이 반응은 훨씬 빠르고 깊어집니다. 대단한 운동도 복잡한 루틴도 아닙니다. 아침이든 저녁이든 하루에 단 10분 견과류를 씹고 난 뒤 몸이 따뜻해졌다는 느낌이 들 때 밖으로 나가 천천히 걷기만 하십시오. 속도를 낼 필요도 없습니다. 등을 세우고 어깨 힘을 빼고 숨이 자연스럽게 배까지 내려가게 걷는 겁니다. 이 짧은 보행은 하체에 몰린 혈류를 깨우고 이미 열린 혈관을 더 깊게 밀어넣습니다. 몸은 지금 써도 되는 에너지구나라고 받아들이기 시작하죠. 어떤 남성들은 이 조합을 며칠만 해도 아침 몸의 반응이 먼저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이건 무언가를 억지로 만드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미 돌아오기 시작한 흐름을 자연스럽게 밀어주는 마지막 한 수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감각, 설명하려고 하면 말이 막히는 이 묘한 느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전과 다르다는 걸 머리보다 먼저 아래쪽에서 알아차리는 그 순간. 그건 우연도 아니고 기분 탓도 아닙니다. 당신 몸이 아직 살아있다고 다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한 겁니다. 많은 남성들이 어느 순간부터 자기 몸을 포기합니다. 나이 때문이라고, 시간이 지나서 그렇다고, 이제는 그런 나이라고 스스로 선을 그어버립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하겠습니다. 끝난 건 기능이 아니라 신호였습니다. 혈류가 멈춘 게 아니라 길을 잃었을 뿐이었고, 반응이 사라진 게 아니라 깨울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이 행동은 기능을 끌어올리는 요령이 아닙니다. 요령은 오래 못 갑니다. 이건 정체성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아직 반응할 수 있는 몸, 아직 활기찰 수 있는 혈관, 아직 불이 붙을 수 있는 신경. 그걸 다시 쓰기 시작한 남자와 아예 쓰는 걸 포기한 남자의 차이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하느냐 안 하느냐, 딱 그것뿐입니다. 오늘 밤 혹은 내일 아침 당신은 언제 이 60초를 쓸 겁니까? 잠들기 전 아니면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선택한 순간부터 방향은 바뀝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본 남자라면 이미 절반은 돌아온 겁니다. 이제 남은 건 계속할지 아니면 다시 덮을지 댓글에 적어보세요. 당신은 이 60초를 아침에 할 겁니까? 밤에 할 겁니까? 그리고 이 이야기가 당신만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느껴졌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같은 길에 있는 남자들에게 이 신호를 넘겨주십시오. 끝난 줄 알았던 몸이 다시 반응하는 순간을 혼자만 알고 있기엔 이건 너무 확실한 변화이니까요. 당신의 노년이 지혜롭고 뜨겁게 빛나도록 황혼 노후 채널이 함께하겠습니다.